2025년 심 페스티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심선교회는 필리핀을 중심으로 교회를 세우고 현지 목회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도록 돕는 선교회입니다. 지난 20여 년간 마닐라 선교센터를 비롯해서 필리핀 전역에 교회를 개척해 왔으며 현재 25개 코디교회 목회자들과 리더들이 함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심선교회 사역은 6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필리핀 목회자 Leaders Convention입니다. 매년 2월 3박 4일간 진행되는 이 컨퍼런스는 코디교회 담임 목회자들과 한국 심선교회 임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리며 새로운 비전과 사역의 방향을 나누고 더 깊은 교제를 통해 동역의 끈을 단단히 묶어갑니다. 두 번째는 디모데 스쿨입니다. 필리핀 방학 시즌인 5월이나 6월에 열리는 디모데 스쿨은 신학에 기반한 목회자 및 리더 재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일주일 동안 성경신학, 조직신학, 실천신학, 역사신학을 중심으로 한국과 필리핀 목회자들이 협력해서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 현지 사역자들은 더욱 깊은 신학적 이해와 목회 현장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는 필리핀 사역자 초청입니다. 심선교회는 매년 필리핀 현지에서 헌신적으로 섬기는 목회자와 리더들을 한국으로 초청합니다. 약 일주일간 한국교회를 경험하고 한국 문화를 배우며 심선교회 회원교회들을 방문합니다. 홈스테이를 통해 성도들과 깊이 교제하며 사역의 격려를 받는 이 시간은 필리핀 사역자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고 한국교회 성도들에게는 섬김과 헌신을 배우는 귀한 기회가 됩니다. 네 번째는 심선교회 워크샵입니다. 필리핀 사역자 초청 기간에 한국에서 개최되는 워크샵에서는 사역의 방향성을 함께 논의하고 선교 비전을 나눕니다. 이 시간을 통해 심선교회와 필리핀 사역자들은 더욱 깊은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동역자로서의 관계를 견고히 다져갑니다. 다섯 번째는 가스펠데이입니다. 매년 10월 마지막 주에 열리는 가스펠데이는 심선교회의 핵심 사역입니다. 한국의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필리핀 현지로 가서 일주일간 직접 선교를 감당합니다. 코디교회가 지정한 지역에서 전도와 초청, 집회를 통해 현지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사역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자들은 선교 현장에서 영혼 구원의 기쁨을 경험하며 많은 은혜와 새로운 영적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심 페스티벌입니다. 심 페스티벌은 심선교회 회원교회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하는 축제입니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의 공동체로서 누리는 소중한 연합의 시간입니다. 심선교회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발걸음을 따라가는 선교회입니다. 작은 규모의 교회들이 모였지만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20여 년 전 복음의 뜨거운 열정으로 모인 몇몇의 청년들로부터 시작된 코딕교회는 이제 필리핀 전역에 퍼져 힘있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구원하며 제자를 훈련하는 사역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심선교회는 이 사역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열방을 향한 주님의 발걸음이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